이것도 유명한 문제야. 자, a가 일보다 클 때 뭐 밑이니까 당연히 증가함수라는 걸 알려주는 거. 그림이 나와 있기 때문에 별 의미는 없어. 그 다음에 직선은 마이너스 x 더하기 사니까 우리가 저번에 얘기했듯이 얘 마이너스 x든 플러스 x든 주면 사십오 도니까 항상 이렇게 수선 수선 그었을 때 직각 이등변 삼각형 된다는 거, 그게 제일 많이 쓰는 내용이고, 그 다음에 두 함수를 줬는데 지난번에 얘기한 것처럼 아, x축이 일만큼만 가지 않았으면 역함수 관계를 주는 거지. 때문에 아, 원래는 y equal x에 이렇게 대칭이 돼야 되는 그래프인데, 그지? 근데 걔가 일만큼 갔기 때문에 얘도 이제 일만큼 이렇게 움직이면은 바로 요게 y는 얘도 x축을 일만큼 x 빼기 얼마 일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그럼 요거하고 길이하고 요 길이가 어떻다? 같다, 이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지. 대칭이고. 음, 어쨌든 이때 만나는 점이 A하고 B일 때 그 다음에 여기가 C, 요 절편이 여기 뭐 얼마야? x에다가 영을 넣으면 되니까 여기다 영을 넣으면은 a의 마이너스 일 승이기 때문에 요 c의 좌표는 영, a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. 그리고 요 직선은 y는 x 마이너스 사니까 여기는 사가 되겠지. 뭐 필요할지 모르겠지만 여기도 사가 될 거고. 음. 그랬을 때 에이비가 제일 중요한 게 이 루트 이. 요 길이가 이 루트 이다 이렇게 된 거잖아. 그치? 그래서 이제 저번에 얘기한 건 수선을 뭐 바깥쪽으로 그리든 안쪽으로 그리면 요렇게, 그 다음에 요렇게 그러면 얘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는 얘기지. 그치? 저 루트 일 안쪽으로 그릴까? 잠깐만. 요렇게 점선으로 요렇게 그려주고, 그 다음에 여기도 요렇게 미리 하나 그어주면 음. 얘가 직각이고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는 얘기지. 그러니까 요 안쪽이 이 루트 이가 된다는 얘기지. 그 다음에 아까 그 직선 요렇게 진하게 그려주면 되는 거지. 그러면 이제 요 점이 뭐든지 간에 아, 이 루트 이가 되려면 요 길이가 이고 요 길이가 이고 걔는 그거의 중점에 해당되니까 요 길이는 일이고 요 길이도 이라는 걸 알 수가 있지. 그래서 B라는 점을 아무거나 잡아주면 요 위에 있는 점 t, 마이너스 t 플러스 사라고 잡아주면 아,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으로 일만큼 움직이면 요 점이 나오는 거지. 요 점이. 요 점이 어떻게 나오냐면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이니까 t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 거고 y축으로 일만큼이니까 마이너스 t 플러스 오가 나오는 거고, 지금 보다시피 요 점도 요 직선 위에 있으니까 여기다가 쏙 대입을 하면 아, 이 점이 뭔지를 금방 구할 수가 있게 되는 거지. 대입을 해보면은 마이너스 t 플러스 오가 될 거고 여기다 대입하면 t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.
음, 그럼 넘어가면 이티가 될 거고 넘어가면 칠이 되니까 t가 이분의 뭐가 되고 칠이 되고 여기가 이제 이분의 칠, 이분의 칠을 넣으면 이분의 팔이니까 이분의 일이 되네. 요 점이. 그럼 이제 요 점을 이 함수에다 넣으면은 a 값을 구할 수가 있는 거지. 그래서 y좌표는 이분의 일. 그 다음에 로그 a에 이분의 칠 빼기 이라니까 이분의 오가 되나? 그래서 진수는 이분의 오는 한 번 미친 영을 미치니까 a의 이분의 일 승. 양변을 제곱을 해주면은 그래가지고 우리가 구하려는 a는 사분의 얼마다? 이십오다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치? 근데 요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거니까 이제 다 됐지 뭐. 분홍색으로 해주면 밑변은 이 루트 이라고 이미 나와 있으니까 높이만 구해주면 되니까 높이는 요 점에서 이렇게 수선을 내리면 되는 거잖아. 근데 이 수선 내렸을 때 어디를 보면 되냐면 요 삼각형을 다시 봐주면 아까랑 똑같은 방법을 또 쓸 수가 있는 거죠. 왜 얘가 직각이고 또 사십오 도가 되기 때문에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지. 요 길이가 A가 나왔잖아. 사분의 이십오인데 뒤집어지니까 이십오분의 사가 될 것이고, 그래서 이제 사에서 이걸 빼면은 뭐 이십오분의 이십오분의 백인데 구를 빼니까 구십육 뭐 이렇게 나오나 봐. 그치? 그럼 이걸 가지고 이 두 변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지. 어, 그러면 어떻게 저거를 x라고 놓을까? 여기도 x, 여기도 x라고 놓으면 뭐 그럴 필요도 없네. 왜? 일 대 일 대 루트 이잖아. 그러니까 루트 이로 나눠주면 되니까 이십오분의 h 높이는 구십육을 루트 이분의 일로 하면 되니까 유리하면은 오십분의 이로 나누니까 얼마요? 아, 오십분의가 아니구나. 이십오분의 이로 나누는데 왜 오십으로 해? 이십오분의 유리하니까 이로 나눠주면은 사십팔, 이 팔에 십육. 그 다음에 루트 이가 생겼네. 요게 높인 거지. 그럼 넓이 다 나왔네. 넓이는 이분의 일에 밑변이 이 루트 이. 지금 구한 높이가 이십오분의 사십팔 루트 이. 아이고, 식이 복잡해. 루트 이, 루트 이 두 개니까 이랑 사라지면 되고, 그럼 얘는 이십오분의 구십육이 되나 도로? 그치? 어. 때문에 이십오분의 구십육. 어. 이십오분의 구십육인데 또 마지막에 오십을 곱하라고 돼 있네. 그럼 이를 곱하니까 이, 육, 십이, 이, 구, 십팔, 백구십이 이렇게 답이 나오나 봐. 그치? 그러니까 기울기 마이너스 일짜리나 일짜리가 주어지면 사십오 도라는 걸 잘 이용하면 금방금방 변을 구할 수가 있지. 음.